아, 위고비 맞고 있는데 이거 위고비 이거 끝나면 그 약 다 쓰면 안 하려고요. 배 꿀렁거리고 트름 나오고 방구 나오고 족같아요 진짜 그거. 아, 나 이제 못하겠어 위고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안 온다 안 온다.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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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야야 포차들 뭐야, 포차들 포차들. 아, 닉네임만 저렇게 해놓는 거야 닉네임만.
인간 쓰레기 잡으러 가는 중.
나이스.
레드팀이 승리했습니다.
방금 문학준 핵이라고? 확신할 수 있어 니가? 어, 좀 이상하긴 하네. 원래 존나 못하는 새끼인데 이거 왜 잘하냐 이번 시즌? 대리인가? 대리일 수도 있어가지고 핵이라고 하기 좀 그런데?
이번 게임은 폭파 미션입니다.
B부대 없거든? 기다려봐. 따볼게.
아니 아까 있었어.
아, B부대 D, B부대 D. 아, 이 새끼 잘한다 문학준. 복사할게. 아, 문학준 저 새끼 이상한데 진짜. 저 새끼 디코라이브 한번 해봐야 되나? 님 그거 본캐 본 주세요? 디코라이브 좀 보고 싶은데? 아까 B부대 D 내가 노리고 갔는데도 럽샷 뜨고 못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문학준은 아니에요. 왜냐면 문학준은 랭크샷 스나를 안 들잖아요. 근데 이 사람 지금 스나만 들고 있어. 내가 아까 B부대 노렸을 때도 씨발 말이 안 됐어. 아까 시청자들이 이 사람 핵의심할 때까지만 해도 그냥 솔직히 귀찮아서 그냥 뭐 안 하려고 했는데, 그리고 킥거부에다가 친추거부까지 다 해놨어요 이 사람. 뭔가 좀 꼬름해. 뭔가 그 암내가 존나 나 지금. 저는 말할 테니까 채팅 한번 쳐주실래요? 전 시즌 전전 시즌 혹시 본인 혹시 확실하세요? 잠깐만 이 기록 잠깐만 보고 올게요 형님. 전전 시즌 700판 3900점, 평균 48%, 평균 900, 승률 50%. 거의 라플수 정도의 킬대시고, 바로 전 시즌 승률 50.3%, 킬대 47.7, 평대 863. 이것 또한 라플 킬대. 근데 요번 시즌 갑자기 초사이언으로 변신했어. 게다가 지금 스나를 들고 계시고, 이때는 맞닥이셨네. 작년 시즌에 실버였고. 냄새가 많이 나시는 분인데 지금 이거 스멀스멀. 닉네임을 왜 그 문학준으로 하신 거예요 혹시? 아, 팬이에요 팬? 그 전 시즌 전전 시즌 라플이었나요? 라플수였나요? 아, 라플만 드시다가 요번 시즌부터는 스나 드신 거야?
아, 둘 다고? 저번 시즌, 전저번 시즌은 그냥 라플만 했어요? 아, 저번 시즌, 전저번 시즌은 그냥 무조건 라플만 하고 요번 시즌부터는 스팀에서나 많으면 라플 들고 그냥 전형적인 멀티를 하고 있다는 거네? 예, 오케이, 오케이. 한번 볼게요. 저 마이크 꺼놓고 있을게요. 세 판 정도만 볼게요. 마이크도 안 하는 유저야. 아니, 아까 보니까 진짜 반응이 존나 빠르더라고. 전 시즌, 전저번 시즌 라플만 하다가 갑자기, 아니, 아무리 그래도 저 기록이 저기 나올 수가 있어?
이번 게임은 폭파 미션입니다. 목표물을 보호하면 승리입니다.
꼴이란다 씨발 로비. 1다운.
나이스.
아, 스나 보고 싶은데 갑자기 라플 든다고?
언더인 P60 다운, 언더인 다운이고 로게레.
예?
예?
스나이바 스나 왜 갑자기 라플해? 좀 이상하다? 나 만나는 세 판 동안, 나랑 세 판 만났거든요? 나 만나는 세 판 동안 스나만 했는데 갑자기 라플 든다고?
언더 다운, 언더 필.
빨방상 들렸죠?
언더 인한 거 같은데?
아, 어깨 따로 볼게.
뭔가 이런 거, 지형지물 타는 거는 뭔가 느낌이 있는데, 뭔가 플레이가 존나 꼬릉내나요.
아, 로비.
왔다며! 오, 참 뭐야? 차 좋은데?
속이 안 되니까 어렵네.
폭탄이 설치되어 블루팀이 패배했습니다.
아, 까비.
저는 지형지물 이용하는 거는 좋은데, 뭔가 플레이에서 냄새가 나. 뭔가 어색한 느낌이랄까?
아예 오픈이네. A 먹혔어.
아, 씨발. 안 보이냐, 저거?
샷은 되게 좋은 것 같아. 샷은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아, 근데 스나 보고 싶은데. 그렇지, 이제 하네. 나 만나는 세 판 동안 스나만 하다가 왜 갑자기 라플 드는 거야? 실바 형님 존내 깝치다가 아이고.
맞다.
레드팀이
아, 떨리는 건 어쩔 수, 그 스나 좀 많이 했으면 좋겠네. 왜냐면 저 만난 세 판 동안 스나만 하셔가지고 떨리는 건 어쩔 수 없어요. 감안해드릴게. 오, 야, 스나면 나왔다. 보자. 아, 이 사람 잘 반응이 빠르더라고.
패스했다.
오이씨.
벌써 그 까면 맞겠어요? 아, 에반데 이것도.
삐롱 쌌다. 삐롱. 칼체크.
아, 김오지?
아, 아직 모르죠. 아, 근데 플레이가 존나 이상해.
나 많은 거 같아.
아까 애슈포도 존나 빨리 깐 거 보면. 쌍문 살아있는데 애슈 이거 쌍문폭을 왜 까 또. 그리고
어, 삐롱게 삐롱게 삐롱.
센 안 보이네. 센이랑 애쇼 다. 시제를 친다.
삐롱 버스 났다.
플레이가 되게 근데 안전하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그냥 진짜 좁힌단 마인드로 게임을 하네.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어, 설대 둘, 야, 샷발. 야, 설대 하다 P50, P50.
다운인데?
어이스.
나이스.
야, 이거 애쉬 실렀던 애쉬 실렀던 애.
예.
야, 낚시 조심해, 어디.
애쇼 찔렀다.
처음에 애쉬 실렀던 애다.
나이스 문학준.
어!
어, 뭐야, 야, 적배인데 이 새끼? 적배야.
뭐하노, 아까부터.
닥쳐요.
아, 뭔가 애매하냐. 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뭔가 존나 애매하네.
에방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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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60. 아, 뭔
체크 있어요. 나이스.
P60 됐어.
뒤에 온다. 아까 매점 패스한 거 기억나지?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봤어요?
블루팀이 패배했습니다.
디에님 피에 하나.
우리 언더 안 봐도 언더 먹었어.
아, 적배스나. 아, 완전 적배, 완전 적배, 완전 적배. 미친 새끼가 삐방.
끝나게 되는데?
네.
아, 나 근데 진짜 너무 힘든데 이거? 대문 앞에 씨발 진짜.
빨리 잘한다.
쌍방스나. 아니, 발로 빨리.
쉐다.
형님 뭐 바쁘세요? 님이 봐도 좀 애매하죠 지금. 예. 아, 떨리는 건 어쩔 수 없어. 근데 떨리는 거 감안하더라도 지금 플레이가, 아, 이게 플레이가 살짝, 아, 이게, 아, 애매해요 지금. 이제 10시 되는 거네. 아, 왜 제 유튜브를 보세요? 아, 내 유튜브 재밌는 건 알겠어. 내 유튜브 왜 보는 건데 갑자기. 저기요, 왜 장근이 앞에서 장근이 유튜브를 보고 계세요?
저희 대화 한번 나눠보시죠. 핵입니까 아닙니까? 근데 핵 같은데요. PC방이시죠 지금? 아, PC방이라 원격도 의미가 없고 집유점에 원격을 했는데, 아, 근데 플레, 아, 근데 이제 내가 이해를 할 수가 없는데 이게 어떻게 킬대 56%에 평댐 1200이 넘는 사람이 플레이지 이게? 하, 그럼 아이디 일단 본인 인증으로 정지 먹은 아이디 혹시 있나요? 그냥 이제 그 열린 결말로, 예, 의심할 사람들은 의심하고 차단할 사람 차단하는 걸로 그냥 그렇게 갑시다. 왜냐면 이게 지금 PC방이셔갖고 원격도 안 되고, 예, 게임 재밌게 하십시오. 이 사람 아이디가 두 개 있는데 하나도 닉네임이 무슨 SC4, SC 머시기 그 또 딴 사람 양승엽인가? 그거 따라한 사람이거든? 근데 이게 씨발 말이 안 돼. 승률 킬대 평댐이 이거던데? 아, 문초를 잡았다고? 잠깐만. 씨발. 바로 껐네. SC 잠깐만. SC 원점점 양승엽 169547 봐봐요. 얘가 아까 아이디 내가 두 개 있다 했잖아. 159 169547 169547 4992 4992 잡았다 이 새끼. 얘 들어와 있네. 긴말로 아이디 알려줬거든요. 얘 들어와 있네. 야 이 새끼야. 야 얘들아, 이게 맞아보면 안다니까. 그래, 이게 플레이가 말이 안 된다니까 이 새끼. 두 개 걸렸네. 두 개 다 걸렸네. 이 쓰레기 같은 새끼. 그러니까 양승엽이 김준한테 걸린 아이디고요. 이거 말고 다른 아이디를 지금 쓰고 있는 게 SC4.점 문학준. 이 새끼 이걸로 나한테 걸린 거야. 이 새끼 검거했습니다. 장근님 1대1 고고 이지랄하고 있네. 야, 너 딛고 들어와봐. 야, 마이크 켜라. 너 마이크 되는 거 안다.
예.
너 왜 핵 쓰는 거야? 너 내가 모를 줄 알았어? 너 나랑 팰리스 할 때 무슨 핵이었어?
월액이요, 월액.
월핵이었지. 너 내가 삐부대디 꽂을 때 너 내가 니한테 럽샷 뜨는 게 말이 돼?
근데 그건 제가 월액 안 켜도 그렇게 할 것 같은데.
니가 월핵 안 켰으면 너 난 뒤졌어. 너 디코라이브 할 때는 너 끄고 한 거야?
아, 당연히 끄고 켰으면 그렇게 안 했죠.
아, 디코라이브 할 때는 끄고 이제 네 실력이었어?
네.
어쩐지 같이 못하더라 너. 그럼 너 월핵만 키고 하는 거야?
네.
뭐 얼마짜린데?
13,000원짜리요.
1일치야?
네.
1일에 13,000원치 그냥 월핵만 쓰는 거야? 에임 안 쓰고?
네.
야, 너 그 지훈 형한테 최근에 걸렸는데 또 핵 쓰고 싶어? 못 끊겠어?
그냥 쓰는 거죠, 뭐. 정지당하면 정지당하고. 저랑 1대1 하실 거예요, 말 거예요?
니 월핵 키고 할 거잖아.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
네, 지훈이 형도 월액 키고 이겼는데요.
김준호한테 니가 월핵 키고 니가 졌다고?
네.
니가 졌다고 월핵을 키고 했는데?
네.
그럼 너 진짜 병신 아니냐? 닉네임 나 핵이야.
와, 씨. 야. <laughs> 재밌다. 너 재밌다. 내가 언제 나갈지 알고 그걸 날 맞췄네?
어?
레드팀이 승리했습니다.
아유, 핵쟁이 새끼. 네가 뭐 월에 켜갖고 내가 나가는 곳 아니면 네가 다 잡겠어? 이 핵쟁이 새끼야?
시작하겠습니다.
에임 안 쓰고 월에 키면 너 나 못 이겨 임마. 새끼 또 아래 있네? <laughs> 재밌네 이 새끼. 오케이. 너 뒤졌어 너는. 그리고 야, 니 지금 그 실력에 월에 쓰면 서든하지 말고 차라리 RPG 게임을 해. 차라리 메이플 스토리 이런 거. 와, 진짜 X같네 이거.
레드팀이 패배했습니다.
별로 못하시는데?
하면 통과입니다.
잠깐만, 니 월핵이면 내가 위로 나갈지 아래로 나갈지 알잖아.
당연히 알죠.
나 어디 있는데?
형 바로 위에 있잖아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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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아래.
씨. 무빙으로 잡아야겠다 이 쓰레기 새끼.
준비됐습니다.
나 아래로, 아래, 나 아래로 나간다.
네.
나 아래다.
네.
레드팀이 패배했습니다.
어?
레드팀이 승리했습니다.
점프?
레드팀이 패배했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나와 이 빠바. 기다려. 아, 기다려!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와 이 밥 새끼야.
아!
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
반응으로 한다.
원래 끼고 해볼까요?
키고의 새끼야. 기다려.
예. 한 번 더 밑으로.
기다려. 고.
예?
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
아!
와, 얘 진짜 존나 못한다 진짜. 와, 야, 에이스나 해봐. 이 존나 못하는데 이.
네, 그러니까 근데 에이스 나 절대 안 지죠. 버닝 이슈 없이.
번역 없이. 야, 잠깐만, 이거 어떻게 나가 이 새끼 월핵인데. 야, 근데 이게 말이 안 된다.
레드팀이
에이롱스나니 말이 안 된다. 이게 열 수가 없다 이거는. 야 이씨, 야 이씨. 마. 아, 럽샷. 와, 진짜 존나 말 안 된다 이거.
레드팀이
와!
<laughs> 어?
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
나와. 내 전매 특허니까. 난 이걸 따여본 적이 없어. 단 한 번도. 내가 뚱땡이 감별했을 때 니 안 말라고 니 뚱뚱하지?
이제 형만 합니다.
맞지?
예.
응, 내가 뚱땡이 감별사야 목소리. 와, 얘 진짜 존나 못한다. 와, 월에 끼고 저 덕샷 하면서 저, 와, 얘 진짜 이런 X가 핵을 쓰고 있다니. 야, 핵 쓰기 전에 티어 뭐였어?
예.
솔직하게 얘기해봐.
최대 티어요?
어.
마삼 45%요.
아, 솔직하게 얘기해.
진짜 마삼 45%.
야, 그럼 이건 뭐야? 전 시즌 이거 47에 800 이거는 핵 쓴 거야?
했었죠, 당연히.
핵 이렇게 한 거야, 너?
규율이 형 유튜브에도 저 나와 있는데요.
전 시즌에 걸린 거야? 기율이한테?
제일 처음 시즌.
이때 걸린 거라고?
네.
그럼 저번 시즌 안 걸렸어?
저번 시즌 안 걸렸죠.
그러면 이게 너 찐인 거야? 이거 24년도 이거 마딱이 이거 399판 이거 이게 네 거야? 진짜 네 실력인 거야 이게?
네.
야, 이 아.
네, 맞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점점 올라오면 되잖아. 열심히 해서 이렇게 해갖고 점점 잘해질 생각을 해야지 왜 핵을 만졌냐고. 너 솔직히 이제 핵 아니면 뭐 써도 못하겠지.
솔직하게 그렇죠.
중독됐지 이제.
네, 10 중독됐습니다.
<laughs> 깨끗한 게임을 못하겠지 이제.
네.
그럼 너 게임 하루 할 때마다 계속 13,000원씩 결제해서 하는 거야 계속?
한 일주일에 한 3번? 미참여 풀려고.
미참여 같은 거 풀 때마다 하는 거야?
네.
근데 얘는 근데 형들 얘는 이미 마약하는 사람, 도박하는 사람들 보면 중독이 되잖아. 얘는 이미 핵 맛을 봤어요. 얘는 내가 뭐 핵 쓰지 말라고 해도 얘는 무조건 써. 쓸 수밖에 없어. 이미 쪄들었어 이 핵에. 접자. 접자 친구야.
어쩌고요?
접자. 그냥 깔끔하게 접자. 야, 이거 계속 핵 걸리고 핵 쓸 때마다 돈 나가고 이거 다 돈이잖아. 접자 서든을.
맞습니다.
너 이렇게 얘기해도 안 접을 거잖아.
솔직하게 그렇죠.
너 근데 말투 왜 이렇게 존나 협조적이고 씨발 착한 척했어 너?
<laughs> 해가 아닌 척 하려고요.
<laughs> 그 말투가 더 역겨운 거 알아? 더 티나 이 X야. 그랬어.
아, 근데 솔직히 형이 처음에 저한테 연락 왔을 때 안 할라 했거든요.
어.
근데 이게 지훈이 형 유튜브에 이제 계속 이제 제 본캐 찾아내는 거예요, 사람들이. 아, 쩔수다 이제 씨, 나도 걸려야겠다 이제 하고 그냥 한 거죠. 근데 생각보다 형이 쉽게 보내주대요.
아니 나는 보내줄 수밖에 없는 게 뭐 재판 들어온 것도 아니고 니 지금 PC방이라는데 원격해도 의미 없고 디코레 보는데 개쓰레기야.
아, 근데 그렇게 하죠.
니가 존나 못해. 나는 근데 난 니 핵이라고 생각했어. 근데 이제 물증이 없잖아 원격 안 하면.
근데 형 솔직히 레전드 구간에서 그 정도면 진짜, 아, 그래도 마스터 그마 정도는 갈 수 있잖아요.
아니 못 가 너. 병신이야.
아, 그 정도라고요?
어, 존나 병신이야. 너 개쓰레기 새끼야. 말이 안 돼 플레이가.
알겠습니다.
그래, 한번 핵 끊고 몇 일만 한번 게임 해봐.
알겠습니다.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그래, 유튜브 잘 시청하고 너 욕 존나 많이 올라올 거니까.
아, 괜찮습니다, 형님.
네 본캐 부캐 다 번역씩 올릴 거야, 이 쓰레기 새끼야. 그래, 고생해라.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네, 고생하세요.
그래도 오늘 한 명 또 잡았다. 쓰레기 같은 새끼. 나 보지 말라고.